그녀를 만나기로 한 제작진. 하지만 집을 비운 듯했습니다. 얼마 후 집으로 돌아오는 그녀를 만날 수 있었는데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잘 다녀오셨어요? 아이고, 의상 죽여줍니다.
아유, 멋지셔, 멋지셔.
사진 한번 찍어갖고 가세요. 응?
쇼하러 가셨어?
놀랍게도 공연을 마치고 왔다고 했습니다.
다른 걸로 갈아입고 또 하셨어?
반짝이 바지에 노란색 의상과 가발, 꽃 달린 모자, 심지어 화려한 화장까지 한 모습이 낯설기만 한데
계속 갈아입는 거지. 딱 올라갔네, 지가.
평소와는 전혀 다른 모습. 하지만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.
깊을로니 밤에 아가리 피었네.
갑자기 노래와 춤을 추기 시작하는데
깊을로 아가리 피었네.
사람들의 호응에 신이 난 듯 노래와 춤을 멈추지 않는 모습.
개다리 좀 가지자.
아, 잘 추시네.
게다가 이게 다가 아니랍니다. 유명한 팝송은 물론이고 공연 형식에 맞춰 다양한 노래와 춤을 출 수 있다는데
아지 아지 아지
구성진 민요가락에 장구까지 다룬다고 했습니다.
로 이뜨 흘러주아.
심중에 찾는
고전 무용도 음악에 맞춰 능숙하게 소화하는가 하면
백발론 일평생을 잘 사시.
한때 전 세계를 풍미했던 말춤까지 그야말로 변신의 귀재입니다. 혹시 이런 것도 수행의 일부분일까?
거기에서 기도를 하니까 귀에 완전히 방송 마이크 같이 크게 들리더라고 내게. 네가 타고난 예능이 있으니까 그 예능을 세상에 사람들한테 기쁨과 즐거움을 줘라.
놀랍게도 사람들을 즐겁게 하라는 계시를 받았다는데 그날 이후 춤과 노래로 자신만의 도를 닦아왔다고 합니다.
어휴, 이 옷이야?
네.
오, 엄청 많네.
공연을 위한 의상이 무려 70여 벌이나 된다고 했는데 게다가 어느 옷 하나도 평범한 것이 없습니다.
내가 다 이렇게 붙인 거야.
아, 이거를.
네.